시니어 재취업이 어려운 이유. 다시 일하고 싶은데 자리가 없네. 많은 시니어분들이 요즘 이렇게 말하십니다. 그런데 왜 이렇게 재취업이 어려운 걸까요? 첫째, 나이에 대한 편견 때문입니다. 아직도 기업들은 젊은 사람만 선호하는 분위기가 있죠. 둘째, 디지털 기술 격차입니다. 요즘은 스마트폰, 컴퓨터 없이는 일하기 어렵지만 시니어 세대에게는 여전히 큰 장벽이에요. 셋째, 경험이 오히려 부담으로 보이는 현실입니다. 오랜 경력도 예전 방식이라며 외면당하곤 하죠. 그래서 결국 선택할 수 있는 일자리가 단기 단순 업무로 제한되는 게 현실입니다. 하지만 분명한 사실이 있습니다. 시니어는 과거의 인력이 아니라 경험과 지혜를 가진 두 번째 인생의 전문가라는 거예요. 지금 필요한 건 기술보다 먼저 시니어를 바라보는 사회의 시선 변화 아닐까요? 여러분의 두 번째 인생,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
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